오늘 너무 날씨가 좋은데?
그러게. 그리고 이게 생채를
맛있겠다. 와, 말도 안 되게 맛있다고 한 토마토.
말도 안 되게 맛있어.
진짜 말도 안 되게. 섞어줘. 맛있겠는데?
음.
군침이 돌아.
시원할 것 같아.
응. 좀 깔끔히 비웠었다.
음. 이번 달만 하실 거잖아.
그치, 이번 달만 하는 거지 뭐.
그냥 뭐 자연스럽게 찍으면 되지.
아, 그래? 부끄러워.
와우, 크로플.
저 맛있어. 쫀득쿠키가 있어? 어디?
여기 파는데?
어디?
여기 막 광고하고 있는데?
저희는 지금 잼빈티지를 가고 있어요. 원이가 좋아하는 잼빈티지. 길 밑에도 써져 있어. 저기로 가면 돼요. 빈티지 바로 나온다.
오늘은 그 제주도 사장님이 없다.
아, 그래?
마르젤라, 에르메스.
우와. 우와.
에르메스가 그니까 마르젤라가 에르메스를 담당했을 때
아, 그때 에르메스구나.
45만 원.
어?
켈리백.
아, 근데 약간 좀 그게 때가 타서.
어쩔 수 없지. 잘 막 엄청 엄청 그 편하게 못 들고 다니지.
이것도 구성품인가? 넌 냄새나?
아, 지퍼가 아니라.
아, 딸깍딸깍 하는 거구나.
아,
신기하네.
요렇게.
어.
이렇게. 예쁘지 않아, 근데?
이쁘긴 한데 냄새가 원래 나던 거래?
냄새 좀 빼면 되고. 어때?
이것도 엄청 많이 봤는데. 어, 사랑과 질투. 이거 재밌는 편 아니야?
어?
헤라가
바람 피고, 제우스가 바람 피고.
제우스가 바람펴서 헤라가 화난 거.
맞아.
이거 옛날 카툰 같은데 완전? 완전 옛날 카툰 같아.
우와, 옛날 카툰.
우와, 귀엽다, 그림체가 약간.
그, 빛나는 피스톨 월터.
<laughs>
P.38.
야산의 캠프에 어두운 길 밤길 탐험해.
어두 밤길이나 탐험해. 정전시 도구 찾을 때.
<laughs> 어딨어?
어디 있어?
<laughs> 근데 이 디자인이 세인트 미카엘에도 있어?
어, 있어. 그 반팔로.
똑같은? 아, 반팔로.
프린트가 똑같은. 원래 이런 가죽이.
멋있다. 우와.
이거 세민이 사이즈잖아, 이런 거.
그래? 근데 이런 색깔을 내가 소화 못하겠어. 마이크를 가져올 걸.
가까이 대봐. 완전 가까이.
어? 마우스인가?
마우스인가 봐.
아, 설마.
아닌가?
이거 얼마야?
판매 예정이래.
어? 판매 예정?
응. 아, 이렇게 반반 나뉘어져 있는 거구나.
와, 진짜 나 이거 나 살 의향 있다, 진짜로.
몰랐다. 너무 바쁘신데요? 선생님.
아, 맡기지 마세요.
선생님. 선생님?
아, 빨리 보내야 돼요. 마감이에요, 마감이에요. 1분 뒤에, 1분 뒤에 마감이에요.
<laughs>
마감이에요. 됐다.
왜? 이게 인절미. 이게 뭐였지? 우유니 소금. 먹어보자. 나 우유니 소금 라떼. 맛있겠는데?
아,
뭐 이거 먹어봐. 잠깐만.
진짜 맛있지.
맛있다.
나는 인절미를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 맛있어? 맛있어 보여. 저번에 우리 주말에 줄 엄청 많이 서 있었잖아. 이거. 어디까지 배송 왔는지 몰라고?
아니, 뭐가 배송이 완료됐다고.
팝마트다, 팝마트. 팝마트다, 팝마트. 팝마트에 수시로 들어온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래?
난 튀김 갖고 싶은데. 두 개 생겼다. 나는 얘가 너무 탐나서. 오빠가 사줬어요.
여기서? 자, 라부부 어쩌고.
두근두근.
오빠는 뽑기 운이 안 좋잖아.
그러니까 오빠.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나 오빠가 뽑아준 거라서 다 좋아. 근데 애초에 오빠 이렇게 쌓여있다, 비닐에.
어.
어? 약간 새우일 것 같은데? 아! 나 뭔지 알았다. 이거 통 안에 있는 걔 아니야? 아닌데? 느낌 아니야, 오빠. 근데 이 카드에 아마 걔가 그려져 있을걸? 카드를 볼래? 이걸 뜯을래? 카드 지금 안 보여.
개를 뜯어, 개를 뜯어.
어? 새우인 것 같은데? 색깔이 약간 노란색이 보이지 않아? 잠깐만.
아니요.
아니야? 아.
뭐야, 이게?
<laughs> 뭐야 이게 아니, 오빠.
아니, 이게 뭐야, 근데?
아, 통조림일 줄 알았어.
어? 귀엽다.
귀여워. 근데 귀여운데?
귀엽다. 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아, 그래도 좀 귀여운 게 나와서 다행이네. 나 그 라면 이런 거 나올까봐.
아, 라면도 귀여워.
라면 진짜 못생겼거든.
아니야, 귀여워. 우와.
하나 더 샀고.
하나 더 샀고.
카드 일단은 안 보이고, 카드 이따 볼게요.
응, 어. 아이고. 내 얼굴.
진짜 감촉을 내가 지금 느끼지 않고 있어. 아! 근데 일단은 불행하게도,
튀김은 아니구나. 왜?
라면이 나왔어.
진짜야?
이런. <laughs> 어, 근데 귀여운데?
<laughs> 아, 귀여운데? 오빠 귀엽잖아.
아, 근데 귀여운데? 아, 귀여운데? 라면 귀여운데?
아, 라면 귀여운데? 왜 못생겼다 했어?
아니, 이거 좀 뭐 약간 같이 있을 때 못생겨갖고.
아니야, 귀엽지 않나.
귀여운데, 라면?
완전.
괜찮은데?
오빠가 라면만은 안 뽑고 싶어 했는데.
라면 이런 거 나올까봐.
아, 라면도 귀여워.
라면 진짜 못생겼거든.
오, 타미야가 생겼어.
이게 도색이 일이야. 막 맡겨야 되고 막 뭐 수프라 이런 거 좋은데 난 실버가 좋거든.
아, 어. 실버, 레드밖에 없는데. 나 너무 좋다. 누구랑 얘기를 하는데?
아니 저기 직원이랑 3층 가고 싶은데.
<laughs>
아니 잠깐만. 맞아? 아니
닫혀 있는 것 같아.
말씀 좀 들어봐야겠다. 아니 지금 저 70% 행진이 지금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 지금 기분 좋게 들어가지도 못하고. 아 이거 한번 여쭤봐야 돼. 이거 말씀드려야 돼.
아, 뭐야.
네.
어, 중국어로 돼 있다.
그렇네. 아 진짜 얘네들 너무했어.
그니까. <laughs> 코코넛, 망고, 치즈 폼 추가까지.
안에 막 사고 이런 게 있네.
맛있겠다. 짠. 안에 사고도 맛있고, 코코넛도 씹히고, 망고도 씹혀.
코코넛 있어?
있는 거 같은데? 아니야?
몰라.
뭐가 씹혀. 망고도 아니고 사고도 아니야. 근데, 코코넛이다.
<laughs> 재료가 아낌없다.
<laughs>
왜 웃어?
그냥 귀여워. 재료가 아낌없다는 말이. 네, 맛있었어요.
매덕스 피자.
매덕스 피자? 오케이.